내가 봐야겠구만. 네. 일단 화질을 봐야 돼, 화질을. 자, 여기다 내리자. Let's get it.
스 김우띠.
그 소리가 아직도 커. 많이 커, 소리가.
그럴 땐 줄이면 되지요. 미디어도 출신인간.
자, 아마 이쪽에 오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없어야 돼요. 없겠죠? 제발 없어라. 제발 여기 오는 한 명도 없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불청객 없어. 나이스, 개꿀띠.
그렇지.
야, 다 가는 게 다 있어. 몰리는 다 place로 가고 있네, 다.
Who am I? Who am I?
야, 시작부터 스크스.
Who am I?
이거 뭐 SLR, 이건 뭐 그냥 SRR은 신에 계시죠? M4까지 나왔어요. 최상위 총 다 나왔네. 이건 뭐 판을 뒤집어라는 신에 계시죠? 뭐 내가 방금 대탄을 본 것 같은 대탄이. 자, SR 대탄까지 달아주면 완벽해요. 아, 대단해요. 스크스가 또 나왔어요. 이 정도면 뭐 스크스 그냥 쓰라는 뜻이죠. 아, 고탄 또 나왔어요. 너무 고마워요. 야, 콩볶음이 나왔어요.
죽였어?
아, 콩볶음이, 에?
미안.
자, 홀로그램까지 나왔어요. 완벽해요, 템.
나는 비전, 야, 다 가는 게 비전.
아, 탄창이 필요, 탄창이. 뚝배기 좋아요. 자, M4 또 나왔어요. 총 하나 먹고 켜줄게요. 애드 먹어. 오탄 먹고. 야, 데퀵 나왔습니다. 데퀵. 캬, 데퀵이 나왔어요. 이건 뭐 그냥 판 쓰란 소리입니다. 아, 저길 안 털었네요. 내가 왜 여길 안 털지? 아, 자기장 딱 걸쳤어요. 자기장도 완전 좋아요. 자기장까지 팍 튀는 이런 갓. 역시 갓 자기장.
진통 개꿀띠하고요. 조끼 나와줬어요. 데퀴 권총용이네요. 아, 붕대 나이스. 붕대 왜 안 먹어지니? 퍼펙트요. 아, 근처 사람이 없어요. 부상 끼아모띠 해주고요. 소 연기는 스크스에다 켜줘야죠.
계산 다 했어?
<laughs> 잘 돼요.
어디 갔어? 총소리를 막 들려. 막 360도로 총소리가 다 들려. 서라운드 사운드야. 배율도 없어가지고 못 맞추는데. 있어봤자. 얘 평지잖아. 아까 평원을 내가 왜 달려가?
오씨.
아, 근데 이거 숨기도 늦었는데. 레드사 완전 좋아. 데퀴 또 나왔어. 아, 총소리가 막 들리고 있어요. 저기는 사람이 있을 것 같거든요. 야, 뭐야, 여기 사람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들려요, 이쪽에. 이 정도면 뭐 그게 난 여기 있어 하는 소린데.
하.
와, 수직 손잡이 개멋디 해줘요. 소담이 달아주고요. 사람이 있나 없나 봐줘야 돼요.
맞아요.
그냥 어차피 저는 시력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사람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맞아요.
아니, 혹시 저거 사람?
1시에 잘 거야.
슈로시안.
사람이 아니었구만. 아, 파라다이스의 앞에가 망했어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이거 M4 개머리판 여기 있네. 택티컬 개머리판. 오케이, 갈아 껴주고. 공간이 없어요. 아유. 수준담 달아주고.
오늘도 하게 형.
아, 이제 옆에가 파라다이스여가지고 아마 이쪽에 사람이 많을 거.
Hey there.
사람 아니겠죠? 사람 아니, 사람이에요, 사람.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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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두 방 맞췄어요, 두 방.
뭐 하는 거죠? 오케이, 1kill! 아주 깔끔하게 1kill 해주는 센스. 이야, 대단해요. 4배율 갸모띠. 프라이팬까지 깔끔. 잠깐 숨어줄게요. 총소리 너무 많이 난 것 같아요. 제가 막 날 갈겼거든요. 엎드릴게요. 자, 레드도트 필요 없죠? 이거 다 버려. 보정기 갸모띠 해줘요. 소염기 갖다 버려줘요. 자, 둘 다 데킹이니까 필요가 없어요. 5탄 먹어줄게요. 5탄 다 먹었어요. 오케이, 갸모띠 해주고. Light grip. Light grip 효과가 뭐죠? 단발 사용 시 안전성. 그럼 이걸 버려주고 라이트 그립. 자, let's get it. 자기장 안으로 들어갑시다. 32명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야, 갸모띠에요. 스무스하고 갸모띠하고 아주 기모띠한 기분입니다. 사람이 안 보여요 이제 다시. 일단 이 알프스 산맥을 넘어줄게요. 산맥 따라가다 보면 분명 있어요. 콩볶음으로 누가 죽였어요. 콩볶음을, 오, 매우 공격적인 사운드가 났어요. 누군지 볼게요. 저기 사람이 있네요. 사람이 있었는데. 일단 지금 자기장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무시해줄게요. 무시할 수밖에 없어요, 자기장 때문에. 산호장기장은 느리지만 많이 아픕니다. 엄청나게 아파요 얘가.
자살행위야 이건. 차 소리가 들려요. 어이구야. 자기장이 매우 매우 빨라요. 자기장 위치가 매우 안 좋은데요. 난 손 놓고 뛰어줄게요. 안돼. 앙. 오케이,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졌어요. 개못뛰에요. 자기장 밖으로 오토바이 소리가 났어요.
하지.
이건 뭔 경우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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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누구야, 나와. 어디야 얘? 저 위였네. 미띠놈. 와! 견착으로 그냥 죽였어요! 2kill! 대단합니다. 야, 나 이걸로 죽일 줄 생각도 못했다, 진짜. 아, 진통제 빨아줄게요, 일단. 매우 아파요. 이템. 헤드까지. 심해 6배율 개못돼요. 자, 다시 가줄게요. 아, 경찰까지. 절로 가면 돼진 건 다름없어요. 그러니까 열로 가줄게요. 자기장이 어디야? 아, 뭐야, 자기장이 왜 이래? 자기장이 참 개떡 같아요.
자, 이쪽에 사람이 많은 곳이죠? 아, 힐 좀 빨고 갈게요. 자, 자메이카 통다리고기 되기 쉬면 막 빨리 뛰어야 돼요.
방금 재밌었다.
아유, <laughs> 감사해요. 옆에 라이브로 시청 중이신 분이 있어요. 지연시간 0초입니다. 지연시간 0초 VIP석이 있어요. 제 옆에. 일단 구상은 있을 대로 있어요. 많아요. 오, 자기장이 매우 아파질 거예요. 아마 55초 뒤에. 총을 놓고 뛸게요. 일단 여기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총을 놓고 뛸게요. 자기장 안으로 들어오면 힐 빨고서 바로 옆으로 튀겠습니다. 바로 자기장 안쪽으로 튀겠습니다. 데미지 안 받아. 갸모띵. 왜 트랙터가 있네요. 뭐 차다 버린 것 같아요. 아, 앞에 보급이 떨어져서 졸로 사람이 엄청 많이 꼬일 겁니다. 그 사이 전 구상을 빨아줍니다. 스무스하죠? 자, 일어서서 다시 뛰어줘요. 뭐야 이 친구. 3kill 해줍니다. 갸모스예요. 아, 골로 갔어요 이 친구. 진통제 소염기 버리고 그냥 빨아줄게요. 쟤 누구랑 싸우는 건지 모르겠어요 저도. 자, 다리를 건너라. 이거 뭐 자살행위긴 한데 그냥 건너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자기장 건너왔습니다. 자기 쪽엔 사람이 없어요. 뭐 이 정도면 거의 사람이 옥시크론을 지운 것 같이 깨끗합니다. 저쪽에 사람이 있으니까 저쪽은 안 가도록 할게요. 어딨니? 안 보여. 내 시야에서 안 보이면 너도 너 안 보이는 거야. 일단 저를 위협할 요소는 보이지 않습니다.
요번 판에서 저의 생명을 위협할 요소는 없습니다. 제가 포식자입니다. 저 뒤쪽은 사람이 없을 거예요, 분명. 자기장이 오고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사람 있죠? 자, 고마워. 쳤네. 뭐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오유야. 총소리 오지고 시고 레커 포켓몬고 알파고. 아까 여기 사람 있었는데? 야, 자기장 딱 걸칠 거예요 아마. 캬, 자기장 기가 막혀요.
와, 카고팔로 한 방에 죽였어!